송파구가 방이동 노후공공청사 복합개발사업 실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송파구가 구정 소식지 명예기자단 온택트 위촉식을 개최했습니다. 송파구가 겨울방학 대학생 행정인턴 수료식을 진행했습니다. 송파둘레길 탄천길 조성공사 현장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송파뉴스입니다. 송파구는 지난 3일 한국토지주택공사와 방이동 노후 공공청사 복합개발사업 공동사업시행 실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복합시설에는 현대화된 동주민센터 및 복지관을 비롯한 도서관, 어린이집, 돌봄센터 등 다양한 생활 SOC 조성으로 생활권 내 부족한 공공 인프라를 확충하고 청년의 취창업 지원을 위한 창업 지원시설과 창업지원 주택을 함께 조성하여 청년의 주거 안정과 취창업부터 복합 문화행정 서비스까지 원스톱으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방이이동주민센터, 방이복지관, 경로당 등이 이주를 완료하였고 철거가 완료되면 본격적인 공사 착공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구는 송파구 내 위치한 국민체육진흥공단과 한국체육대학, 올림픽공원 등의 지역 자원 등을 활용한 스포츠 관광 분야 등의 젊은 스타트업 인재를 집중 육성할 수 있는 지원 체계를 구축하고 4차 산업혁명 기술을 활용한 우수한 청년 창업가를 키워내는 청년 벤처 요람으로서 지역의 성장 거점으로 조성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송파구는 구민의 눈과 귀가 되어 구정에 대한 소식을 생생하게 전해줄 구정소식지 명예기자단의 새로운 단원에 대한 온택트 위촉식을 개최했습니다. 명예기자단은 각 동에 한 명씩 추천을 받아 활동합니다. 특히 동네의 훈훈한 소식의 취재를 통해 구정과 구민의 연결자로서의 핵심 역할을 맡는데요. 이번 위촉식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온라인 화상회의 플랫폼을 활용하여 진행되었습니다. 송파구는 지난 5일 2021년 겨울방학 대학생 행정인턴 수료식을 개최했습니다. 수료식을 통해 송파구는 구정체험 발표, 의견 청취 등 청년들과 소통의 시간을 마련하는 자리를 가졌는데요. 구는 이번 행정인턴 경험이 청년들에게 공직사회에 대한 이해를 넓히고 경제적 자립심을 키울 수 있는 앞날의 자양분이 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송파구는 지난 9일 송파 둘레길 탄천길 조성공사 현장 점검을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현장 점검은 탄천길 조성의 전반적인 진행 상황과 산책로, 전망대 등 부대시설 설치 및 위치 점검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자연이 함께하는 생태 경관 보전 지역의 탄천길 조성으로 하루빨리 주민들에게 도심 속 힐링 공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구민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송파 생활정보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죠. 송파구에서는 전문 기술 인력을 양성하기 위하여 2월 15일부터 3주간 교육생을 모집하고 3월 22일부터 13주간 무료로 일자리 교육을 진행합니다. 참살이 실습터 프로그램은 전문 기술이 없고 자신감이 부족하여 창업이나 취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경력 단절자에게 전문적인 실무 교육으로 기술 역량을 높여 자신감 회복의 기회를 제공하는 과정입니다. 교육은 송파 구민을 대상으로 경력 단절자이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상반기 교육은 코딩 메이커 강사, 바리스타, 플로리스트, 쌀 디저트 전문가 양성으로 총 4개의 과정을 운영할 예정으로 이에 대해 더욱 자세한 사항은 송파구 홈페이지의 공지사항란에 안내되어 있습니다. 참살이 실습터에 관심 있으신 구민 여러분들께서는 꼭 신청해보세요. 이상으로 송파TV 2월 셋째 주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